천사백육십구 년 자미당한 열아홉 살 예종이 마지막 숨을 거두었습니다. 시신이 채 식기도 전에 조선의 운명을 쥔 세 사람이 촛불 하나를 가운데 두고 앉았습니다. 정희왕후, 한명회, 그리고 신숙주. 탁자 위엔 두 장의 백지 조서가 놓여 있었습니다. 두 개의 문. 첫 번째 문, 예종의 세 살 난 아들을 왕으로 세운다. 두 번째 문, 열세 살 된 조카 성종을 왕으로 세운다. 그들은 오직 하나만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라는 그 질문은 오백 년 동안 울려 퍼졌습니다. 만약 그들이 첫 번째 문을 열었다면 조선은 단종의 비극을 다시 살았을까요? 아니면 완전히 다른 시대로 접어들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그날 밤으로 돌아갑니다. 어둠 속 단 하나의 결정이 어떻게 백 년의 역사를 바꿀 수 있었는지 보기 위해서입니다. 예종의 치세는 짧았습니다. 천사백육십팔 년 구월, 열아홉에 가까운 나이로 즉위한 그는 고작 십사 개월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 짧은 시간은 조선 역사에서 가장 긴장된 순간 중 하나였습니다. 예종, 본명 이황, 세조와 정희왕후의 둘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원래 그는 왕이 될 운명이 아니었습니다. 형인 의경세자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천사백오십칠 년 의경세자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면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어린 해양대군은 하루아침에 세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그의 운명은 피와 권력의 소용돌이 한가운데 놓였습니다. 세조, 그의 아버지, 조선 역사상 가장 논쟁적인 인물 중 하나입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계유 정난, 세조는 어린 조카 단종에게서 왕위를 빼앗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신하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사육신, 생육신, 충절의 이름으로 기억되는 이들은 모두 세조의 칼날 아래 쓰러졌습니다. 단종은 열다섯 살에 폐위되었고 열일곱 살에 사약을 받았습니다. 조선 왕조는 그렇게 피로 얼룩졌습니다. 그리고 그 피는 마르지 않았습니다. 세조는 강력한 왕이었지만 그가 세운 권력의 기반은 정통성이 아니라 힘이었습니다. 그는 죽는 순간까지 그 죄책감을 짊어졌습니다. 실록은 그가 피부병으로 고통받았다고 기록합니다. 어떤 이들은 그것이 단종의 저주라고 속삭였습니다. 예종은 그런 아버지 밑에서 자랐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병약했습니다. 세조는 그런 아들이 걱정되었는지 즉위하기 전부터 대리청정을 시켰습니다. 천사백육십육 년부터 이 년간 예종은 세자의 신분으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것은 일종의 훈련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것은 예종이 얼마나 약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세조는 아들이 자신처럼 강하지 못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시킨 것입니다. 천사백육십팔 년 구월 칠일 세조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예종이 즉위했습니다. 그는 조선의 여덟 번째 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즉위는 시작이 아니라 끝의 시작이었습니다. 궁궐 안팎은 긴장으로 가득했습니다. 세조가 남긴 훈구 세력은 여전히 막강했습니다. 한명회, 신숙주, 유자광, 이들은 세조를 도와 권력을 잡은 공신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종을 지지했지만 동시에 그들 자신의 권력도 지키려 했습니다. 예종은 그들 사이에서 외로웠습니다. 그리고 그때 남이가 나타났습니다. 남이, 스물여섯 살의 젊은 장군, 그는 북방의 여진족을 토벌하며 명성을 얻었습니다. 백성들은 그를 영웅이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훈구 세력에게 남이는 위협이었습니다. 젊고 인기 있고 군사력을 가진 남이, 그는 예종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할 수도 있었습니다. 훈구 세력의 그늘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 하지만 그 기회는 오지 않았습니다. 천사백육십팔 년 시월, 즉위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 남이는 역모죄로 체포되었습니다. 고변이 들어왔습니다. 남이가 반란을 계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고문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시월 이십칠일 남이는 처형되었습니다. 실록은 그 과정을 상세히 기록합니다. 하지만 실록은 진실을 말하지 않습니다. 남이가 정말 반역을 꾀했는지 아니면 훈구 세력이 그를 제거하기 위해 꾸민 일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남이의 죽음 이후 예종의 권력이 더욱 약해졌다는 사실입니다. 정희왕후, 예종의 어머니, 그녀는 세조의 아내였고 이제는 대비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수렴청정을 시작했습니다. 예종이 병약하고 어렸기 때문입니다. 아니, 어쩌면 그것은 핑계였을지도 모릅니다. 정희왕후는 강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세조가 왕위를 찬탈할 때 옆에 있었습니다. 그녀는 권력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권력을 놓고 싶지 않았습니다. 예종은 명목상의 왕이었습니다. 실제로 조선을 움직인 것은 정희왕후와 훈구 세력이었습니다. 예종은 외로웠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그림자 아래 살았고 어머니의 통제 아래 있었고 신하들의 견제를 받았습니다. 그는 왕이었지만 왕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건강은 날로 악화되었습니다. 실록은 그가 종기로 고통받았다고 기록합니다. 열이 났고 몸이 붓고 통증이 심했습니다. 현대의학은 그것이 패혈증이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치료법이 없던 시대, 그것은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천사백육십구 년 십일월, 예종의 상태는 위급해졌습니다. 대신들이 모여 기도를 올렸습니다. 형벌을 줄이고 죄수를 풀어주었습니다. 하늘의 자비를 구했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예종은 자미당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었습니다. 열아홉 살이었습니다. 그는 겨우 십사 개월 동안 왕좌에 앉아 있었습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짧은 재위 기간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때 그 문제가 떠올랐습니다. 다음 왕은 누구인가? 예종에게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제안대군, 세 살.
전후사료에 따라 차이 기록이었습니다. 어린아이, 그리고 또 다른 후보가 있었습니다. 이혈, 예종의 조카, 의경세자의 아들, 열세 살이었습니다. 두 명의 후보, 두 개의 문, 하나는 혈통을 따르는 문, 다른 하나는 안정을 선택하는 문. 조선은 어느 문을 열어야 할까요? 역사는 십오 년 전을 기억했습니다. 단종, 열두 살의 왕이 된 아이, 그는 삼 년 만에 폐위되었고 이 년 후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 비극을 만든 사람이 누구입니까? 세조, 예종의 아버지, 그리고 지금 예종의 아들이 세 살입니다. 단종보다 더 어립니다. 만약 그 아이가 왕이 된다면 역사는 반복될까요? 조선은 다시 피를 보게 될까요? 이 질문이 자미당 밖 복도를 따라 속삭였습니다. 촛불이 흔들렸습니다. 비가 내렸습니다. 경복궁 위로 먹구름이 드리웠습니다. 그리고 세 사람이 모였습니다. 정희왕후, 한명회, 신숙주. 그들은 결정해야 했습니다. 오늘 밤 안에 왕조는 비어있을 수 없습니다. 권력의 공백은 혼란을 낳습니다. 그들은 선택해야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역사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종이 승하한 그날, 같은 날 안에 후계 절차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만큼 급박했습니다. 그만큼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의 결정은 조선의 다음 백 년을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그들이 무엇을 선택했는가가 아닙니다. 우리가 궁금한 것은 만약 그들이 다른 문을 열었다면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 밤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개의 문 앞에서 그들이 고민했던 것을 느껴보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만약 그들이 왼쪽 문을 열었다면 어떤 미래가 펼쳐졌을지 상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었다면 여러분은 어느 문을 열었을까요? 그 전에 잠깐, 이 이야기가 흥미롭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우리는 앞으로도 역사 속 가장 극적인 순간들을 함께 탐험할 것입니다. 자, 이제 그날 밤으로 돌아가 봅시다. 천사백육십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밤, 경복궁, 비가 내립니다. 처마에서 빗물이 뚝뚝 떨어집니다. 자미당에는 예종의 시신이 누워 있습니다. 향이 피어오릅니다. 그리고 멀지 않은 곳, 편전에 세 사람이 앉아 있습니다. 정희왕후가 먼저 입을 엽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낮지만 단호합니다. 지금 조선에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안정입니다. 계속성입니다. 예종의 치세는 짧았지만 혼란스러웠습니다. 남이의 옥사, 신하들 간의 다툼, 끊이지 않는 권력투쟁. 조선은 이미 지쳐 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강한 왕입니다. 아니, 적어도 스스로 서 있을 수 있는 왕입니다. 한명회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는 조선 최고의 권력 중개인입니다. 세조가 왕위를 잡을 때 그가 옆에 있었습니다. 예종이 즉위할 때도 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음 왕을 정하는 자리에도 그가 있습니다. 한명회는 계산합니다. 제안대군은 세 살입니다. 최소 십 년은 섭정이 필요합니다. 십 년 동안 누가 섭정을 할까요? 정희왕후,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녀도 늙어갑니다. 그렇다면 신하들이 섭정을 하게 될까요? 그것은 또 다른 혼란의 시작입니다. 훈구 세력 간의 권력 다툼, 지방 군벌들의 반란, 왕실의 분열. 한명회는 십오 년 전을 기억합니다. 단종, 그 어린 왕은 삼 년을 버티지 못했습니다. 제안대군은 단종보다 더 어립니다. 더 약합니다. 그리고 지금 조선은 십오 년 전보다 더 불안정합니다. 신숙주가 입을 엽니다. 그의 목소리는 침착합니다. 그는 학자입니다. 정치인입니다. 그리고 생존자입니다. 그는 세조가 왕위를 찬탈할 때 그 편에 섰습니다. 그 때문에 변절자라는 오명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조선의 안정을 위해서라면 또다시 어려운 선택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숙주는 말합니다. 우리는 법전을 완성해야 합니다. 경국대전, 세조께서 시작하신 대업입니다. 예종께서도 이어오셨습니다. 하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조선은 법으로 다스려져야 합니다. 힘이 아니라, 피가 아니라 법으로. 그러기 위해서는 성숙한 왕이 필요합니다. 이해할 수 있는 왕, 결정할 수 있는 왕. 세 살 아이는 그럴 수 없습니다. 세 사람은 침묵합니다. 촛불이 깜빡입니다. 밖에서 비소리가 들립니다. 정희왕후의 마음속에서 한 가지 생각이 스칩니다. 제안대군, 그녀의 손자, 예종의 아들. 만약 그 아이가 왕이 된다면 그녀는 다시 십 년을 섭정해야 합니다. 그녀는 이미 예종 때 수렴청정을 했습니다. 피곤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도 나이가 듭니다. 십 년 후 그녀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살아있을까요? 그리고 만약 그녀가 세상을 떠난다면 그 어린 왕은 누구에게 의지할까요? 훈구 대신들, 그들은 왕을 지키는 자들일까요? 아니면 왕을 이용하는 자들일까요? 한명회의 마음속에는 또 다른 계산이 있습니다. 그의 딸, 그녀는 이혈, 즉 훗날의 성종과 결혼할 예정입니다. 만약 이혈이 왕이 된다면 한명회는 국왕의 장인이 됩니다. 엄청난 권력입니다. 물론 그는 그것을 공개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에서 그 생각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사적인 이익일까요? 아니면 국가의 안정과 우연히 일치하는 것일까요? 한명회 자신도 확신하지 못합니다. 신숙주는 더 멀리 봅니다. 백 년 후, 이백 년 후, 조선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기억될 것인가? 피로 세워진 나라, 쿠데타와 반란의 나라, 아니면 법과 문화의 나라. 신숙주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결정이 조선의 정체성을 결정한다는 것을. 만약 또다시 어린 왕을 세우고 또다시 그 왕이 폐위되거나 죽임을 당한다면 조선은 영원히 그 저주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탁자 위에 두 장의 백지조서가 놓여 있습니다. 붓이 벼루에 담깁니다. 먹이 번집니다. 정희왕후가 손을 뻗습니다. 그녀의 손이 떨립니다. 이것은 그녀의 아들과 손자 사이의 선택이 아닙니다. 이것은 과거와 미래 사이의 선택입니다. 혈통과 안정 사이의 선택입니다. 감정과 이성 사이의 선택입니다. 그녀는 붓을 듭니다. 한 획, 한 획, 글자가 종이 위에 새겨집니다. 자을산군을 세자로 삼는다. 이혈, 열세 살, 의경세자의 아들, 예종의 조카, 그가 조선의 아홉 번째 왕, 성종이 됩니다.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오른쪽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왼쪽 문은 영원히 닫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묻습니다. 만약, 만약 그날 밤 정희왕후가 다른 선택을 했다면, 만약 그녀가 혈통을 선택했다면, 만약 제안대군이 왕이 되었다면 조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이제 우리는 그 닫힌 문 뒤를 들여다볼 것입니다. 이것은 일어나지 않은 역사입니다. 하지만 일어날 수 있었던 역사입니다. 우리는 당시의 권력 구조, 정치적 긴장, 역사적 패턴을 바탕으로 논리적으로 추론할 것입니다. 이것은 상상이지만 근거 없는 상상은 아닙니다. 자, 함께 왼쪽 문을 열어봅시다. 천사백육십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정희왕후가 다른 결정을 내립니다. 제안대군을 왕으로 세웁니다. 조서가 발표됩니다. 신하들이 놀랍니다. 어떤 이들은 안도합니다. 혈통이 이어졌습니다. 정통성이 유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들은 불안해합니다. 세 살짜리 왕, 이것은 재앙의 시작이 아닐까요? 첫 해는 조용합니다. 정희왕후가 수렴청정을 합니다. 훈구 대신들이 조정을 장악합니다. 한명회, 신숙주, 유자광, 그들은 협력합니다. 표면적으로는 어린 왕은 궁궐 깊은 곳에서 자랍니다. 그는 정치를 배웁니다. 글을 읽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직 너무 어립니다. 그는 놀이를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는 아이일 뿐입니다. 천사백칠십일 년 균열이 시작됩니다. 훈구 세력 내부에서 파벌이 생깁니다. 한명회와 유자광이 충돌합니다. 사소한 정책 차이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곧 권력투쟁으로 번집니다. 누가 어린 왕을 통제하는가? 누가 섭정의 실권을 쥐는가? 정희왕후는 중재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녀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녀는 왕이 아닙니다. 그녀는 대비일 뿐입니다. 천사백칠십이 년 남쪽 지방에서 불만이 커집니다. 세금이 무겁습니다. 부역이 가혹합니다. 백성들이 탄원합니다. 하지만 조정은 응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조정 자체가 분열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각 파벌은 자신의 이익만 챙깁니다. 어린 왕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는 여전히 다섯 살입니다. 천사백칠십삼 년 위기가 옵니다. 정희왕후가 병에 걸립니다. 그녀는 이미 육십 대입니다. 건강이 악화됩니다. 만약 그녀가 세상을 떠난다면 누가 어린 왕을 보호할까요? 훈구 대신들은 서로를 의심합니다. 각자 자신의 세력을 키웁니다. 군대를 움직입니다. 지방 장군들과 연결합니다. 조선은 내전의 위기에 처합니다. 그리고 그때 한 가지 제안이 나옵니다. 어떤 대신이 속삭입니다. 차라리 성년이 된 왕족을 옹립하는 것이 어떨까요? 이혈, 그는 이제 십칠 세입니다. 성인입니다. 그는 총명합니다. 그는 경험이 있습니다. 그는 조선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반역입니다. 하지만 국가의 안정을 위해서라면 그것이 정말 반역일까요? 아니면 구국일까요? 다른 대신들이 반대합니다. 제안대군은 정통 왕입니다. 예종의 직계 후손입니다. 그를 폐위하는 것은 반역입니다. 역사가 우리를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첫 번째 대신이 답합니다. 단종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이미 한 번 그 길을 걸었습니다. 그때는 세조께서 강했기에 조선이 살아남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우리 중 누가 세조만큼 강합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논쟁이 격화됩니다. 밤새 회의가 이어집니다. 군대가 움직입니다. 한명회파와 유자광파가 충돌합니다. 피가 흐릅니다. 조선의 역사에서 이것을 뭐라고 부를까요? 계유정난 이 점 영, 두 번째 쿠데타. 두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 쿠데타가 성공합니다. 이혈이 왕이 됩니다. 제안대군은 폐위됩니다. 그리고 그는 어떻게 될까요? 역사는 가르쳐줍니다. 폐위된 왕은 살아남지 못합니다. 제안대군은 유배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죽습니다. 공식 기록은 병사라고 쓸 것입니다. 하지만 모두가 진실을 알 것입니다. 조선은 두 번째 단종을 만듭니다. 두 번째 상처를 얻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 정희왕후가 저항합니다. 그녀는 제안대군을 보호하려 합니다. 일부 신하들이 그녀를 지지합니다. 내전이 시작됩니다. 북쪽 군벌과 남쪽 군벌이 대립합니다. 조선은 분열됩니다. 이것은 고려 말기의 재현입니다. 군웅할 것, 전쟁, 파괴, 결국 누군가 이깁니다. 하지만 그 승리의 대가는 무엇일까요? 수만 명의 죽음, 경제의 붕괴, 문화의 파괴, 어느 시나리오든 결과는 비극입니다. 그리고 그 비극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장기적 영향을 생각해 봅시다. 경국대전, 세조가 시작하고 예종이 이어온 법전 편찬, 그것은 완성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성숙한 왕의 감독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안대군은 너무 어렸고 쿠데타 이후의 혼란 속에서 법전 편찬은 우선순위가 아니었습니다. 조선은 법치국가가 되는 대신 힘의 지배를 받는 나라로 남습니다. 사림파의 등장도 지연됩니다. 역사적으로 성종은 훈구와 사림 사이의 균형을 추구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유학자들을 등용했습니다. 그들은 훗날 조선 문화의 기반이 됩니다. 하지만 만약 쿠데타로 왕위에 오른 왕이 있다면 그는 훈구 세력에게 빚을 졌습니다. 그는 그들을 견제할 수 없습니다. 사림파는 힘을 얻지 못합니다. 조선은 문화적으로 정체됩니다. 더 나아가 지방 군벌의 힘이 커집니다. 중앙정부가 약하면 지방이 강해집니다. 남쪽의 장군들, 북쪽의 장군들이 각자의 영역을 다스립니다. 그들은 중앙에 세금을 보내지만 그것은 충성이 아니라 거래입니다. 조선은 통일 왕조가 아니라 느슨한 연방에 가까워집니다. 이것은 고려 말기의 패턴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고려가 어떻게 끝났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위협을 생각해 봅시다. 십육 세기 말, 일본이 통일됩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조선을 침략합니다. 역사에서 이것을 임진왜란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만약 조선이 이미 약화되어 있다면, 만약 중앙정부가 지방을 통제하지 못한다면, 만약 군대가 분열되어 있다면, 임진왜란은 더 일찍 일어날 수도 있고 더 파괴적일 수도 있습니다. 조선은 살아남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한 가지 결정에서 시작됩니다. 천사백육십구 년 그날 밤, 세 살짜리 아이를 왕으로 세우는 결정. 그것은 동정심에서 나온 결정일 수 있습니다. 혈통에 대한 존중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재앙입니다. 역사는 때때로 잔인합니다. 옳은 감정적 선택이 잘못된 정치적 결과를 낳습니다. 물론 이것은 가정입니다. 실제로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어쩌면 제안대군은 훌륭한 왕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정희왕후는 십 년을 더 살며 안정을 유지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훈구 대신들은 협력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역사적 패턴을 보면 그 가능성은 낮습니다. 매우 낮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요? 혹시 화면 앞에서 다른 의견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제 현실로 돌아옵시다. 실제로 일어난 일. 오른쪽 문이 열렸습니다. 이열이 왕이 되었습니다. 성종, 조선의 아홉 번째 왕. 그는 열세 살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였지만 제안대군보다는 훨씬 나았습니다. 그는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배울 수 있었습니다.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정희왕후는 계속 수렴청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릅니다. 성종은 능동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그는 경연에 나갔습니다. 신하들과 토론했습니다. 그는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 그는 직접 통치를 시작했습니다. 성종의 치세는 조선 역사에서 황금기 중 하나로 기억됩니다. 왜일까요? 첫째, 그는 법전을 완성했습니다. 경국대전, 천사백팔십오 년, 성종 십육 년, 경국대전이 반포되었습니다. 이것은 조선의 헌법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기록되었습니다. 관리제도, 토지제도, 세금제도, 형벌제도. 조선은 더 이상 왕의 변덕에 따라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법에 따라 움직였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진보였습니다. 둘째, 성종은 인재를 등용했습니다. 그는 훈구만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림파를 불러들였습니다. 김종직, 정여창, 김굉필, 이들은 새로운 세대의 유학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상주의적이었습니다. 때로는 순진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조선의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습니다. 성종은 훈구와 사림 사이에서 균형을 잡았습니다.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해냈습니다. 셋째, 성종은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그는 성균관을 개혁했습니다. 책을 편찬했습니다. 학자들을 지원했습니다. 그의 치세 동안 수많은 서적이 출판되었습니다. 조선은 지적으로 번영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책이 많아졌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조선이 무엇을 가치 있게 여기는지가 바뀌었다는 의미입니다. 힘이 아니라 지식, 전쟁이 아니라 문화. 성종은 이십오 년 동안 통치했습니다. 그의 재위 기간은 안정적이었습니다. 큰 전쟁이 없었습니다. 큰 반란이 없었습니다. 경제가 성장했습니다. 백성들이 비교적 평화롭게 살았습니다. 물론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여전히 문제가 있었습니다. 당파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부정부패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성종의 시대는 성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그날 밤의 결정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만약 정희왕후, 한명회, 신숙주가 다른 선택을 했다면 이 모든 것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경국대전은 없었을 것입니다. 사림파의 등장은 없었을 것입니다. 문화적 번영은 없었을 것입니다. 조선은 지금 우리가 아는 조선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역사학자들은 때때로 이렇게 말합니다. 조선은 단종의 비극에서 배웠다고, 그들은 두 번 다시 아이를 왕좌에 앉히지 않기로 했다고, 그것이 천사백육십구 년 그날 밤의 교훈이었다고. 어쩌면 그것이 맞을 것입니다. 어쩌면 세조의 피가 헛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피는 조선에게 가르쳤습니다. 권력은 정통성만으로는 유지되지 않는다고, 실력이 필요하다고, 안정이 필요하다고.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묻습니다. 그 대가는 무엇이었을까요? 제안대군, 예종의 아들, 그는 왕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그가 어떻게 살았는지, 언제 죽었는지조차 잘 모릅니다. 그는 희생되었습니다. 국가의 안정을 위해 그것은 옳은 일이었을까요? 우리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단지 그것이 일어났다는 사실만 알 뿐입니다. 역사는 항상 완벽하지 않은 선택들로 우리를 시험합니다. 천사백육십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밤, 조선은 안정을 선택했습니다. 혈통 대신에 한 아이가 왕위를 잃었지만 한 세기의 평화가 태어났습니다. 만약 다른 문이 열렸다면 아마도 조선은 다시 단종 시절처럼 피에 잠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 문을 열지 않았기에 우리는 오늘 예종을 단지 일찍 죽은 왕으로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왕조가 성숙하는 법을 배우도록 강요한 사람으로 기억할 수 있습니다. 역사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단지 선택과 결과만 있을 뿐입니다. 그날 밤 세 사람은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조선을 구했습니다. 아니, 어쩌면 조선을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조선, 법의 나라, 문화의 나라, 완벽하지는 않지만 살아남은 나라. 그리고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었다면 여러분은 누구를 선택했을까요? 세 살짜리 아들, 아니면 열세 살짜리 조카, 혈통, 아니면 안정, 감정, 아니면 이성. 댓글로 여러분의 선택을 알려주세요. 일 세 살 아들, 열세 살 조카. 댓글에 숫자로 선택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답을 기다리겠습니다. 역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역사는 우리가 계속 질문하는 한 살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천사백육십구 년 그날 밤을 다시 살았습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역사의 순간으로 여러분을 모실까요? 구독하고 함께 하세요. 감사합니다.